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인연 속에서 오해는 마치 강물이 흐르다 부딪히는 바위와 같아서 자연스럽게 생겨나는 한 조각의 현상일 뿐이니라. 내가 보기에 그대들은 종종 타인의 오해로 인해 마음의 평정을 잃고 괴로워하는구나. 그러나 진실로 깨달아야 할 것은 오해란 타인의 마음 속에 일어난 그림자일 뿐 그대 자신의 본성을 흐리게 할 수 없다는 사실이니라. 사람의 마음은 각자의 인연과 경험에 따라 다르게 작용하나니 한 가지 사실도 100가지 모습으로 비춰질 수 있음을 알라. 그러므로 그대 자신을 온전히 이해시키려 애쓰는 것은 바람을 붙잡으려 하거나 흐르는 물을 멈추려 하는 것과 같아서 부질없는 노력이 되기 쉽노라. 나는 그대들에게 이르노니 오해를 풀려는 지나친 집착은 오히려 더 큰 번뇌를 불러올 수 있느니라. 모든 인연의 결과는 그 자체로 완전하며 때로는 침묵이 모든 설명을 대신하기도 하나니 진실은 스스로 드러나기 마련이며 시간이 흐르면 맑은 물에 가라앉은 흙탕물이 저절로 맑아지듯 오해 또한 저절로 스러지거나 혹은 본연의 의미를 찾게 될 것이니라. 그러므로 그대들은 오해를 대함에 있어 가벼운 마음을 가질지어다. 마치 지나가는 구름을 보듯 집착 없이 그저 바라볼 뿐 마음의 동요를 일으키지 말라. 그대 자신을 믿고 그대 자신의 길을 묵묵히 걸어갈 때 진실된 그대의 모습은 스스로 빛을 발할 것이며 오해의 그림자는 자연히 걷히게 되리라. 내면의 평화를 지키는 것이 곧 지혜로운 삶의 길임을 잊지 말라. 오해는 그저 흘러가는 인연의 한 조각일 뿐이니 그 안에 갇히지 말고 자유로워지라.